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오늘도 저 혼자 영상을 또 찍게 됐는데요. 저번에 영상 찍은 대로 또 비슷한 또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영상을 찍는 내용이 비슷한 거의 핵심이 모토는 이제 똑같은데 이제 내용은 계속 이제 약간씩 틀리게 하지만 뼈대는 똑같은데, 그러니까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말씨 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말씨가 중요하다. 말씨는 나의 마음에서 말은 그 마음에서 나온다. 그래서 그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을 대충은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나의 말씨를, 말그릇을 어떻게 키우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그런 속담처럼 그 말을 어떻게 예쁘게 하냐에 따라서 천냥빚을 갚을 정도인데, 그죠? 그래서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또 제가 이제 듣는 강의, 정법의 그 천공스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앞으로는 말법 시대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말을 잘하는 사람의 시대다. 그래서 말법 시대라고 했는데, 그래서 말은 마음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씨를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말을 어떻게 예쁘게 하냐에 따라서, 예쁘게가 아니라 진심으로 해야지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말을 진심 있게 정성으로 해야지 그 사람의 마음을 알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의 마음의 그 진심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말 그대로 말도 하나의 파동인데 내가 전 사람한테 전달할 수 있고 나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건 말이거든요. 근데 그게 하나의 파동인데, 말도 하나의 파동이잖아요. 음악도 파동으로 우리가 오듯이. 그러면 저번에 양자 역학에 대해서 얘기한 것처럼 모든 건 파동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지금 형상도 다 파동이고 말도 다 파동이에요. 그러면 내 생각도 말로써 파동으로 전달이 되는 거고, 내 육체, 육신 현 모습도 그 사람한테 보이는 게 파동으로서 그 이미지가 보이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또 양자역학에서도 발표가 됐잖아요. 과학적으로. 그래서 내가 어떤 마음, 의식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아까 말은 마음에서 나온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말이 곧 내 마음. 마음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의식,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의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게 곧 나의 말. 그게 말로서 표현이 되고, 그게 행동이 나오고, 그리고 내 생각이 곧 나의 의식과 영혼이란 그런 얘기인데, 그러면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말의 표현, 내 말의 의식도 그러니까 말의 표현이 내 의식인데, 그러면 나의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 생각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러면 나의 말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나의 말 표현과 말 표현이 곧 내 생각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 생각이 곧 모든 것을 이루는, 생각이 곧 현실을 창조한다. 내 생각대로 현실을 만들고 창조한다. 나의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사람들이 나의 생각이 어떤지를 모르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내 생각이 현실의 산물이다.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세상이 이루어진다. 그럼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내가 생각하는 게 현실에 나타난다. 내 생각을 어떻게 만들고 내 생각을 조정? 조정이라기보다 내 생각을 어떻게 만들지 그걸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해야 되고, 같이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면서 같이 공부하자고 저도 계속 공부를 하면서 찍고 있는데, 내 생각이 어디서 오나, 내 생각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나, 그거를 제가 공부하면서 느끼는 거에 뭐냐면 간조.
명상. 모든 성인들이 얘기했듯이 명상을 많이 해서 내면의 나를 찾아라. 명상을 하다 보면 뭔가 내면의 나, 정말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하나의 또 길인데, 그리고 또 간조. 명상하고 간조하고는 약간 틀린 것 같아요. 명상은 이제 내면의 나를 찾아가는 길이고, 간조는 나의 생각을, 나를 바라보는 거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 나의 생각, 내 행동을 바라보면서 거울 속의 나처럼, 내가 거울을 보고 있으면 제가 제 모습을 거울을 보고 있을 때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저는 거울 속에 저를 바라보면, 아, 저 여자가 저렇게 생겼구나. 저 거울 속에 그 여자는 생각이 없잖아요. 거울을 바라보는 나는 느끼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간조자, 거울을 바라보고 있는 내가 곧 진정한 나잖아요. 거울 속에 있는 나는 생각이 없어. 그냥 바라보고 있잖아요. 근데 거울을 바라보고 있는 똑같은 나는 생각하고 느끼잖아요. 어? 저렇게 생겼구나? 무슨 생각을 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뭐가 부족하구나? 거울 속에 나를 바라보면서 조금 만약에 외모를 봤을 때 좀 살이 찐 것 같은데? 살이 좀 빠져야 되겠는데? 간단하게 얼굴에 주름이 좀 진 것 같은데? 얼굴에 주름이 져서 조금 더 주름이 없었으면 더 좀 이쁠 텐데? 그런 식으로 바라보는 사람, 간조를 하잖아요. 근데 간조하지 못하는 나는 그냥 나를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간조 못하고 그냥 헤매고 있잖아요. 자기 자신을 보지도 못하고. 거울 속에 나는 나를 바라보지 못하고 거울 속을 바라보는 나는 간조자잖아요. 그런 것처럼 간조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간조하고 그래서 말씨도 예쁘게 하고 그 말씨에 내 생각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말씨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말씨대로 내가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처럼 내 생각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처럼 내 생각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것도 바라볼 수 있는 간조자가 돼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내 생각 자체 하나도, 그 다음에 내 행동과 생각, 행동, 나의 육체를 바라보는 간조자가 돼서 말 그대로 그러니까 양자역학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 생각대로 육체를 만든다. 생각의 힘으로 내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내 육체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데 그 생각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변화시켜야 할 것인가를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을 간조하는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을 지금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지금 생각하는 모습을 간조하고 간조하다 보면 힘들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세상은 내가 만든 세상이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건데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것을 잘못 생각하면 안 되니까 그냥 내 생각대로 만들려면 자꾸 간조하는 연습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의 힘을 키워야 되는데 그 생각의 힘을 자꾸 간조해서 간조하고 나를 바라보면서 간조하는 모습을 자꾸 바라보고 간조하고 간조하다 보면 생각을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아까자. 뭐야? <laughs>